당신이라면 왕보다 현명할 줄 알았건만 종말이 다가올 거요.
전에도 말했지만 그런 헛소리에는 관심 없소.
괜히 시간만 낭비했군.
이제 나오거라, 제이나.
스승님, 엿들어서 죄송합니다.
하하하, 얘야, 그런 호기심이 네 가장 큰 장점이란다. 저 미치광이는 이 세상이 곧 종말을 맞이할 거라고 하는구나.
북부 지역에 역병이 번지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정말 그 역병이 마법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럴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네가 직접 가서 조사해주면 좋겠구나. 너를 도와줄 특사도 대기시켜 두었다.
네, 스승님. 최선을 다할게요.
그럴 거라고 믿는다. 다녀오거라.
아서스 왕자님, 여기서 기다린 지 몇 시간이 지났습니다. 친구분이 오시는 게 확실합니까?
걱정 마라. 제이나는 늦는 일이 많아.
도와줘야겠습니다.
<laughs> 잠자코 기다려라. 걱정할 필요 없다. 제군, 제이나 프라우드모어를 소개하겠다. 키린토의 특수 요원이자 이 대륙에서 가장 재능 있는 마법사 중 한 명이지. 솜씨는 그대로인 것 같군. <laughs> 다시 만나 반가워, 제이나.
저도요, 아서스. 왕자님의 호의를 받는 건 정말 오랜만이군요.
그렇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
정보원의 말에 따르면 역병이 북부 지역에서 시작됐다고 해요. 왕의 길을 따라가면서 마을들을 조사해봐야 할 것 같아요.
좋은 생각 같네요. 제가 해보죠. 제가 처리할게요.
아서스 왕자님, 저쪽 다리가 어딘가 이상해요.
를 돕겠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좋은 생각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예, 왕자님, 누군가 반대쪽에서 다리를 끊었습니다. 강을 건너는 다른 길이 있긴 하지만 예전처럼 안전하진 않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모두 없애버려.
도적대다! 도망쳐!
저 지금 생...
모조리 빼앗아라. 살려주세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정의가 도래했노라. 빛을 배신한 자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내 분노를 느껴라. 빛과 함께하리라.
왕자님, 근처에 고대의 샘이 있습니다. 신성한 샘물을 마시면 체력이 회복되고 부상도 치유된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정말 유용하겠구나. 위험한 상황인가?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거 흥미롭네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제가 도와드리죠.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위험한 상황인가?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제가 도와드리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좋은 생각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예를 위하여. 빛과 함께하리라.
그거 흥미롭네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위험한 상황인가?
준비됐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좋은 생각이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방패를 들어 몸을 지켜라. 화살 따위론 우릴 막지 못한다.
해골이라고? 당장 모두 처치하라! 빛과 함께하리라.
제가 도와드리죠. 재밌겠네요.
빛과 함께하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빛이 곧 방금 그 괴물은 대체 뭔가?
언데드입니다. 마을 전체가 미쳐버렸습니다. 저흰 주민들을 보호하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원인을 찾아내야겠어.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제가 처리할게요. 제가 해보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 같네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위험한 상황인가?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거 흥미롭네요.
빛과 함께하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이것이 그 노인이 말한 제단인가? 빛의 축복을 받은 이 물을 마시면 상처가 아문다고 했지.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위험한 상황인가? 좋은 생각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과 함께하리라. 그렇게 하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곡물 창고 주변의 땅이 죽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곡물까지도 역병에 걸린 걸까?
아니길 바라야죠. 저 상자에는 북부 지역 물류의 중심지인 안돌할의 인장이 찍혀 있어요. 이 곡물이 역병을 퍼뜨린다면 얼마나 많은 마을이 감염되었을지 짐작할 수조차 없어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제가 도와드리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천박한가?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위험한 상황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좋은 생각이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모든 이들을
반갑습니다. 저희는 쿠엘탈라스의 사제입니다. 이 기이한 저주에 맞서 이 땅을 치유하러 왔습니다. 이 마을 끝에 곡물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이 끔찍한 역병이 거기까지 번졌을지도 모릅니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예를 위하여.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어디가
물론이지.
어디로 갈까요?
아프십니까?
빛과 함께하리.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안녕하쇼.
대체 뭘 공격하고 있는 건가?
망할 해골들을 날려버리려고 합니다. 이 망할 마을에 해골이 들끓고 있습니다.
우리를 도와다오. 마을 끝에 있는 창고를 파괴해야 한다.
정말 감사합니다. 보답으로 이걸 드릴게요.
좋은 생각 같네요.
위험한 상황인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당장 싸우러 가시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로 갈까요?
좋은 생각이다.
안녕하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과 함께하리라.
제가 도와드리죠. 제가 처리할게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로 갈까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디가 아프십니까? 발각되다니, 형제들이여, 일단 달아나서 작전을 계속 수행해라. 잠깐 얘기라도 하고 싶지만 아쉽게도 너무 바쁘군요.
저 생물은 사체 여러 구를 엮어서 만든 것 같군요.
조사는 녀석을 처치한 후에 해보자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위험한 상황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창고를 파괴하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서!
있습니까?
명예를 위하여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거 흥미롭네요.
위험한 상황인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제가 도와드리죠. 제가 해보죠.
방금 그건 뭐지? 검은 옷을 입은 그 마법사는 대체 누구고?
로브를 입은 자는 강령술사인 것 같아요. 녀석과 졸개들이 이 역병의 배후인 게 분명해요.
음, 그렇다면 그자를 찾아 이 문제의 해답을 알아내려면 안돌할로 가야겠군.